고요한 도시의 새벽, 낡은 원룸에 한 남자가 잠들어 있습니다. 32세 회사원 강민수. 그의 삶은 고단한 야근과 피로에 절어 있었죠. 꿈조차 꾸지 못하는 깊은 잠 속에서 그는 알지 못합니다. 부엌 한구석 낡은 전기선에서 스파크가 튀어오르고 연기가 피어오르기 시작했다는 것을요. 하지만 그의 곁에는 그를 향한 조건 없는 사랑으로 충만한 작은 생명, 진돗개 하루가 있습니다. 한 달 전 민수가 동물보호소에서 안락사 직전에 하루를 구원했듯 이제는 하루가 민수의 생명을 구해야 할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방 안을 가득 채우는 매캐한 연기 속에서 민수를 깨우기 위한 하루의 필사적인 사투가 시작됩니다. 과연 하루는 불길 속에서 민수를 구해낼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 위기는 이들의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다 줄까요? 생명의 끈으로 이어진 두 존재의 감동적인 이야기가 지금 시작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따뜻한 마음을 표현해주세요. 서울 외곽의 낡고 작은 원룸, 32세 회사원 강민수의 하루는 늘 무거운 피로감과 함께 시작되고는 했습니다. 아침 7시 휴대폰 알람 소리가 그의 귓가를 찢을 듯 울리면 마치 천근만근처럼 느껴지는 몸을 겨우 일으켜 차가운 물로 세수하며 졸음을 쫓았죠. 대기업에 입사했다는 주변의 부러움 섞인 시선과는 달리 그의 삶은 온종일 쏟아지는 업무와 잦은 야근의 연속이었습니다. 그의 일상은 출근길 만원 지하철의 퀴퀴한 공기, 모니터 불빛에 눈이 시린 사무실, 그리고 퇴근 후 텅 비고 고요한 원룸의 적막함으로 채워져 있었습니다. 점심시간에도 동료들과의 가벼운 대화조차 버거워 홀로 편의점 김밥으로 대충 때우는 날이 허다했죠. 밤늦게 파김치가 되어 돌아오면 신발도 벗지 못한 채 현관에 주저앉거나 밥 한 술 제대로 뜨지 못한 채 침대에 쓰러져 그대로 깊은 잠에 빠지는 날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의 방은 잠시 눈을 붙이고 가는 임시 거처일 뿐 그 어떤 온기도 느껴지지 않는 차가운 공간이었습니다. 낡은 벽지에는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 있었고 창밖으로는 빼곡한 도시의 빌딩 숲이 그의 답답한 마음을 대변하는 듯 했습니다. 텅 빈 냉장고는 그의 식생활을, 먼지 쌓인 가구들은 그의 무관심한 삶을 고스란히 반영하는 듯 했습니다. 삶의 의미나 작은 기쁨 같은 것은 오래전에 잊어버린 채 그는 그저 주어진 시간을 기계적으로 살아가고 있을 뿐이었습니다. 민수는 자신이 마치 거대한 시스템의 톱니바퀴 속 작은 부품처럼 느껴졌고 이 반복되는 일상에서 벗어날 길은 요원해 보였죠. 그의 마음속에는 늘 알 수 없는 공허함이 자리 잡고 있었고 가끔은 혼자라는 사실에 깊은 외로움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잠시라도 눈을 감으면 밀려오는 피로와 함께 이렇게 살아도 괜찮을까 하는 막연한 불안감이 그를 덮쳤습니다. 그는 마치 투명한 막에 갇힌 듯 세상과 단절된 채 자신만의 고독 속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 달 전 그의 메마른 일상에 작은 변화의 씨앗이 심어졌습니다.
회사 동료의 거듭된 권유로 우연히 방문한 동물보호소에서 민수는 한 마리의 진돗개를 만났습니다. 그날도 마지못해 따라 나섰던 발걸음이었지만 녀석을 보는 순간 그의 시선은 고정되고 말았죠. 앙상하게 마른 몸과 불안한 눈빛을 가진 작은 강아지였습니다. 수많은 강아지들이 사람들에게 재롱을 떨며 자신을 봐달라고 조르는 동안 그 강아지만은 한쪽 구석에 웅크리고 앉아 아무런 기대 없이 그저 차가운 바닥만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마치 세상 모든 것에 체념한 듯한 그 강아지의 눈빛에 민수는 묘한 동질감과 함께 알 수 없는 측은함이 밀려왔습니다. 저 작은 생명도 나처럼 세상에 지쳐버린 걸까? 민수 자신도 모르게 그런 생각이 머릿속을 스쳤죠. 보호소 직원은 녀석이 며칠 후면 짧은 생을 마감할 운명이라고 했습니다. 안락사라는 단어가 민수의 가슴을 서늘하게 스쳤습니다. 그 작은 생명이 아무도 모르게 사라질 운명이라는 사실이 마치 자신의 존재가 소리 없이 사라지는 것만 같아 더욱 비참하게 느껴졌습니다. 녀석에게는 아무런 희망도 없어 보였고 그 절망적인 눈빛에서 민수는 어딘가 자신과 닮은 외로움을 발견했습니다. 이 아이에게 마지막 기회를 줄 수 있지 않을까? 충동적이었지만 민수는 더 이상 망설이지 않고 입양 신청서에 서명했습니다. 강아지의 이름은 하루라고 지어줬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 듯 그렇게 평범하지만 소중한 존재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였습니다. 그의 삶에 예상치 못했던 작고 보드라운 온기가 찾아든 순간이었습니다. 처음 하루가 민수의 원룸에 왔을 때 둘 사이에는 낯설고 어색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하루는 낯선 환경에 잔뜩 경계하며 침대 아래 가장 깊숙한 구석에 숨어 나오지 않았고 민수 역시 어떻게 하루를 대해야 할지 몰라 그저 멀찍이서 바라보기만 했습니다. 자신이 하루를 데려온 것이 과연 잘한 일일까 하는 후회가 밀려오기도 했죠. 녀석이 과연 자신에게 마음을 열어줄지 혹시 자신마저도 하루에게 또 다른 상처를 주게 될까봐 걱정이 앞섰습니다. 하지만 민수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퇴근 후 피곤에 지친 몸을 이끌고도 하루를 데리고 집 근처의 작은 공원으로 매일 산책을 나섰습니다. 처음엔 목줄을 잡은 민수의 손에서 멀찌감치 떨어져 쭈뼛거리며 발걸음을 떼기 주저하던 하루도 매일 이어지는 산책과 민수의 꾸준한 노력에 조금씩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민수가 하루에게 하루야, 이리 와. 괜찮아. 라고 다정하게 부르면 녀석은 작은 꼬리를 살랑이며 민수의 발치에 몸을 비비기도 했어요. 가끔은 산책 중 잠시 멈춰 서서 민수의 얼굴을 올려다보기도 했죠. 하루가 보여주는 작지만 진심 어린 애정 표현 하나하나에 민수의 얼어붙었던 마음은 서서히 녹아내렸습니다. 하루의 존재는 민수의 무미건조했던 일상에 작은 활력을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더 이상 퇴근 후 텅 비고 차가운 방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었죠.
하루는 민수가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꼬리를 격렬하게 흔들며 달려나와 온몸으로 기쁨을 표현했습니다. 하루를 쓰다듬고 함께 시간을 보내는 동안 민수는 오랜만에 진심으로 웃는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하루는 그저 곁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민수에게 큰 위안과 행복이 되어주었죠. 불안정했던 하루의 눈빛도 점차 안정감을 찾아갔고 거칠었던 털은 윤기를 되찾으며 건강한 생명력을 발산했습니다. 민수는 하루에게 먹이를 주고 씻기고 함께 산책하며 교감하는 과정 속에서 잊고 지냈던 온기와 살아있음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하루는 민수의 삶에 예상치 못했던 따뜻한 빛이 되어주었죠. 그 작은 생명체가 가져다준 변화는 놀라웠습니다. 그렇게 하루와 민수는 서로에게 조금씩 스며들며 단순한 주인과 반려동물을 넘어 서로의 삶에 깊이 뿌리내린 진정한 가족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서로에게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어가고 있었죠. 그날도 어김없이 야근에 시달린 민수는 새벽녘이 되어서야 겨우 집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빌딩 숲을 벗어나 집으로 향하는 길목에서부터 그의 의식은 이미 희미해져 가고 있었죠. 늦은 시간에도 멈추지 않는 도시의 불빛들이 그의 눈꺼풀 위로 쏟아졌지만 민수는 그저 빨리 침대에 눕고 싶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현관문을 열자 하루가 늘 그랬듯이 반갑게 달려와 꼬리를 흔들며 민수의 다리에 몸을 비볐지만 민수는 그저 피곤하다는 듯 힘없이 손을 휘저어 보일 뿐이었습니다. 하루야, 미안. 오늘은 정말 힘들어. 나지막이 중얼거린 민수는 신발도 제대로 벗지 못한 채 저녁도 거른 채 침대에 쓰러져 그대로 깊은 잠에 빠져들었습니다. 하루는 민수가 잠든 모습을 한참 바라보았습니다. 주인의 지친 모습에 녀석도 안쓰러움을 느꼈을까요? 조용히 민수의 발치에 몸을 웅크리고 있다가 이내 거실로 나와 자신의 자리로 향했죠. 창밖은 이미 깊은 어둠에 잠겨 있었고 도시의 불빛들도 하나둘 꺼져가며 원룸 안에는 고요함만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민수의 고른 숨소리만이 정적을 깨고 있었죠. 모든 것이 평화로워 보이는 그 순간 아무도 예상치 못한 불길한 기운이 서서히 고개를 들고 있었습니다. 낡고 오래된 원룸의 부엌 한구석, 벽면 콘센트에 꽂혀있던 낡은 전기선에서 작은 스파크가 치직하고 튀었습니다. 너무나 작고 순간적인 소리였기에 깊은 잠에 빠진 민수나 거실에 있던 하루조차 알아채지 못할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그 작은 불꽃은 마른 행주와 오래된 종이컵 등 주변의 가연성 물질에 옮겨붙으며 서서히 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희미한 연기 한 줄기가 피어올랐고 그 연기는 마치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천천히 그러나 꾸준히 거실의 공기 속으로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매캐하고 불쾌한 냄새가 공기 중에 퍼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희미했던 타는 냄새는 점차 진해졌고 뿌연 연기는 어느새 거실의 가구들을 희미하게 만들 정도로 자욱해졌습니다. 조용한 원룸 안은 서서히 위험한 기운으로 가득 차고 있었지만 깊은 잠에 빠진 민수는 여전히 꿈조차 꾸지 못한 채 편안히 잠들어 있었습니다. 그의 폐는 이미 희뿌연 연기로 가득 차고 있었고 피부는 알 수 없는 뜨거운 기운을 느끼고 있었죠.
하지만 그의 뇌는 그 모든 위험 신호를 무시한 채 오직 깊은 휴식만을 갈구하고 있었습니다. 침대 옆에 놓인 휴대폰도 방문 너머에서 스멀스멀 들어오는 연기도 그의 깊은 잠을 방해하지 못했습니다. 위험은 그렇게 소리 없이 그러나 맹렬하게 민수의 원룸을 잠식하고 있었습니다. 곧 민수에게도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순간이 다가오고 있었지만 그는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하루는 거실에서 이상한 냄새를 가장 먼저 감지했습니다. 예민한 후각으로 매캐한 연기 냄새를 맡은 하루는 고개를 갸웃거리며 코를 킁킁거렸습니다. 처음 맡아보는 낯설고 불쾌한 냄새에 하루는 온몸으로 경계심을 드러냈죠. 녀석의 털이 곤두섰고 낮은 으르렁거리는 소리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냄새의 근원지를 찾아 부엌 쪽으로 조심스럽게 다가간 하루는 피어오르는 검붉은 연기와 희미하게 보이는 불꽃을 보고는 순간적으로 몸을 움찔거렸습니다. 본능적으로 치명적인 위험을 감지한 것이었습니다. 연기는 점점 더 짙어지며 매캐한 냄새가 코를 찔렀고 하루는 숨쉬기조차 버거워하는 듯 거친 숨을 내쉬기 시작했습니다. 녀석의 눈빛에는 불안과 초조함이 가득했습니다. 하루는 더 이상 망설일 틈도 없이 민수가 잠들어 있는 방문을 박차고 방 안으로 다급히 뛰어들어갔습니다. 어둠 속에서도 민수의 존재를 확인한 하루는 그의 침대 옆에 바짝 붙어 섰습니다. 불안한 눈빛으로 민수를 바라보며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해 그를 깨우려 필사적으로 노력했습니다. 녀석의 마음속에는 오직 민수를 깨워야 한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방 안은 점점 연기로 가득 차고 있었습니다. 매캐한 연기가 문틈으로 스며들어 방 안 공기를 빠르게 오염시켰고 민수는 그 모든 위험 속에서도 꿈결조차 꾸지 못한 채 깊이 잠들어 있었습니다. 그의 폐는 이미 유독한 연기로 가득 차고 있었고 피부는 알 수 없는 뜨거운 기운을 느끼고 있었죠. 하지만 그의 뇌는 그 모든 위험 신호를 무시한 채 오직 깊은 휴식만을 갈구하고 있었습니다. 침대 옆에 놓인 휴대폰도 방문 너머에서 스멀스멀 들어오는 연기도 그의 깊은 잠을 방해하지 못했습니다. 민수의 얼굴은 연기 속에서도 평온해 보였지만 그 평온함은 곧 닥쳐올 재앙을 알지 못하는 무지에서 오는 것이었습니다. 시간은 흐르고 연기는 더욱 짙어져 민수를 잠식해 들어갔습니다. 거실에서 위험을 감지한 하루는 민수의 방으로 다급히 뛰어들어갔습니다. 녀석의 심장은 불안감에 미친 듯이 뛰고 있었죠. 연기는 이미 방 안까지 자욱하게 들어차 있었고 하루는 녀석의 작은 코로 매캐한 냄새를 맡으며 불안해했습니다. 하루는 민수가 잠들어 있는 침대 옆으로 다가갔습니다. 민수의 얼굴을 올려다보는 하루의 눈빛에는 초조함과 함께 주인을 향한 애정이 가득했습니다. 녀석은 어떻게든 민수를 이 위험에서 벗어나게 해야 한다는 본능적인 생각에 사로잡혔습니다. 하루는 주저하지 않고 민수를 깨우기 위한 첫 번째 시도를 시작했습니다.
하루는 민수의 얼굴을 핥기 시작했습니다. 축축하고 거친 혀가 민수의 뺨과 이마를 스쳤습니다. 민수는 잠결에 뭔가 축축한 감촉이 느껴지자 답답하다는 듯 손을 휘저어 하루를 밀어냈습니다. 흐흡. 뭐야, 하루? 그만 좀 해. 잠꼬대처럼 중얼거릴 뿐 여전히 눈을 뜨지 못했습니다. 하루는 당황했습니다. 녀석의 핥는 행위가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을 알자 하루는 이내 다급하게 짖기 시작했습니다. 멍, 멍멍멍 하는 소리가 고요한 방 안에 크게 울려 퍼졌지만 민수의 귀에는 여전히 닿지 않는 듯 했습니다. 그의 잠은 너무나 깊었습니다. 하루는 침대 위로 앞발을 올리고 꼬리를 격렬하게 흔들었습니다. 온몸으로 민수를 깨우려 했었지만 민수는 여전히 미동도 없었죠. 녀석은 이불을 발로 긁고 민수의 팔을 깨물어 보려 했지만 민수는 잠결에 답답하다는 듯 손을 휘저으며 그만 좀 해 라고 나지막이 중얼거릴 뿐이었습니다. 하루는 당황했습니다. 민수가 깨어나지 않자 녀석의 초조함은 극에 달했죠. 연기는 점점 더 짙어지고 있었습니다. 천장은 이미 뿌옇게 흐려졌고 방 안을 채운 유독한 공기 때문에 숨쉬기가 점점 더 힘들어졌습니다. 하루는 더 이상 주저할 시간이 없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알았습니다. 녀석은 민수의 옷자락을 물고 잡아 끌어보기도 하고 발로 그의 몸을 밀쳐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민수의 몸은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루의 작은 몸으로는 도저히 민수를 움직일 수 없었죠. 녀석의 눈동자에는 절망감이 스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하루는 민수의 얼굴을 핥고 킁킁거리며 냄새를 맡았습니다. 축축한 혀가 민수의 뺨과 이마를 스쳤지만 그는 여전히 미동도 없었죠. 하루는 점차 다급해졌습니다. 멍, 멍멍멍 하는 소리가 고요한 방 안에 크게 울려 퍼졌지만 민수의 깊은 잠은 깨어날 줄 몰랐습니다. 하루는 침대 위로 앞발을 올리고 꼬리를 격렬하게 흔들었습니다. 온몸으로 민수를 깨우려 했었지만 그는 여전히 꿈쩍도 하지 않았죠. 녀석은 이불을 발로 긁고 민수의 팔을 깨물어 보려 했지만 민수는 잠결에 답답하다는 듯 손을 휘저으며 그만 좀 해 라고 나지막이 중얼거릴 뿐이었습니다. 하루는 당황했습니다. 민수가 깨어나지 않자 녀석의 초조함은 극에 달했죠. 연기는 점점 더 짙어지고 있었습니다. 천장은 이미 뿌옇게 흐려졌고 방 안을 채운 유독한 공기 때문에 하루마저 숨쉬기가 점점 더 힘들어졌습니다. 녀석의 작은 폐는 매캐한 연기로 가득 차는 듯 했습니다. 하루는 더 이상 주저할 시간이 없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알았습니다. 온몸에 털이 곤두섰고 녀석의 눈빛은 필사적으로 변했습니다. 어떻게든 깨워야 해. 하루는 마지막 수단으로 더 이상 망설이지 않고 민수의 팔을 이로 살짝 물었습니다. 강한 통증을 주려는 것이 아니라 그저 잠든 주인을 깨우기 위한 절박한 몸짓이자 마지막 호소였습니다. 녀석의 이빨이 민수의 팔뚝살을 아주 미세하게 꿰뚫는 듯한 통증을 주었습니다.
그 작은 자극은 하루의 모든 희망을 담은 것이었습니다. 그 순간 민수의 몸이 움찔했습니다. 날카로운 통증이 그의 깊은 잠을 찢고 들어왔습니다. 그는 놀란 듯 눈을 번쩍 떴습니다. 뭐야, 하루? 왜 그래? 잠에 취한 목소리로 중얼거리며 몸을 일으키려 했죠. 하지만 곧장 그의 코에 매캐하고 지독한 연기 냄새가 강하게 밀려들었습니다. 동시에 눈앞을 가리는 뿌연 연기가 그의 시야를 흐트러뜨렸습니다. 이게 대체 무슨 냄새지? 왜 이렇게 뿌옇지? 민수의 머릿속은 혼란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는 눈을 비비며 주위를 둘러봤습니다. 연기 때문에 모든 것이 희미하게 보였지만 저 멀리 부엌 쪽에서 희미하게 보이는 시뻘건 불꽃이 그의 눈에 들어왔습니다. 심장이 쿵 하고 떨어지는 듯한 충격이었습니다. 헉불이야. 민수의 입에서 절규가 터져나왔습니다. 잠이 확 달아난 민수는 순간적으로 극도의 패닉에 빠졌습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고 손발이 마비되는 듯한 극심한 공포가 온몸을 휘감았죠. 정신이 아득해지는 것 같았고 심한 기침이 터져나왔습니다. 그는 하루를 믿지 못했던 자신을 원망했습니다. 하루가 아니었다면 그는 영원히 잠에서 깨어나지 못했을 것입니다. 공포에 질린 민수는 정신없이 주위를 둘러보았습니다. 희뿌연 연기가 목을 조르고 매캐한 냄새가 폐속을 파고드는 듯 했습니다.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해야 해? 그의 머릿속은 온통 혼란으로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옆에서 다급하게 낑낑거리며 민수의 바짓가랑이를 물고 잡아끄는 하루를 보자마자 민수는 흐릿했던 정신을 겨우 붙잡았습니다. 하루의 불안한 눈빛 속에서 빨리 나가야 한다는 메시지가 읽히는 듯 했죠. 민수의 눈빛은 여전히 불안과 두려움으로 가득했지만 하루를 보호해야 한다는 본능적인 책임감이 그를 움직이게 했습니다. 나도 살아야 하지만 하루도 살려야 해. 민수는 흐트러진 호흡을 가다듬으며 본능적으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들을 떠올렸습니다. 그는 즉시 침대에서 뛰쳐나와 창문으로 향했습니다. 힘껏 창문을 열자 차가운 새벽 공기가 안으로 밀려들어오며 뜨거운 연기를 조금이나마 밖으로 내보냈습니다. 찬 공기가 폐속으로 들어오자 잠시 숨통이 트이는 것 같았습니다. 민수는 찰나의 망설임도 없이 곧장 현관 옆에 있는 메인 전원 차단기로 달려갔습니다. 손잡이를 더듬어 찾아 힘껏 내리자 지잉하는 소리와 함께 집안의 모든 불이 꺼졌습니다. 어둠 속에서 불꽃은 더욱 선명하고 섬뜩하게 빛났죠. 시뻘건 불길이 부엌 전체를 집어삼키는 듯 보였습니다. 민수의 등골에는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두려움에 몸을 떨던 하루를 민수는 황급히 품에 안았습니다. 하루는 민수의 품에 안겨 여전히 부들부들 떨고 있었지만 민수는 하루의 따뜻한 온기를 느끼며 침착함을 유지하려고 애썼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하루야, 같이 나가자. 그는 망설일 틈도 없이 하루를 품에 안은 채 현관문을 박차고 밖으로 뛰쳐나갔습니다. 폐 속으로 들어오는 매캐한 연기가 고통스러웠지만 오직 하루의 안전만을 생각하며 건물 밖으로 향했습니다. 계단을 두 칸씩 건너뛰며 필사적으로 아래로 달렸습니다. 다행히 불은 큰 피해 없이 진화되었습니다. 민수가 뛰쳐나가자마자 이웃들이 이미 신고를 마친 상태였고 소방관들이 신속하게 출동하여 불길을 잡았기 때문입니다. 연기가 자욱했던 방 안은 이제 검게 그을린 흔적만 남긴 채 텅 비어 있었습니다. 부엌 구석의 낡은 전기선 합선이 원인이었고 자칫 큰 불로 번질 뻔했지만 다행히 초기 진압에 성공한 것이죠. 민수는 구급대원의 부축을 받으며 건물 밖에 나와 앉았습니다. 그의 얼굴은 새하얗게 질려 있었고 숨은 여전히 가빴습니다. 소방관은 민수에게 다가와 그의 상태를 살폈습니다. 괜찮으십니까? 연기를 많이 마신 것 같지는 않으시네요. 소방관은 민수의 얼굴을 보며 진지하게 말을 이었습니다. 조금만 늦었으면 질식했을 수도 있었어요. 연기 질식은 생각보다 훨씬 위험합니다. 그리고는 민수의 품에 안겨있는 하루를 한번 쳐다보며 나지막이 덧붙였습니다. 이 강아지가 아니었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이 강아지가 주인분 목숨을 살린 겁니다. 소방관의 뒷말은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민수의 뇌리에 강하게 박혔습니다. 하루가 아니었다면 그는 이 세상 사람이 아닐 수도 있었다는 사실이 비로소 그의 심장을 강타했습니다. 온몸에 피가 차갑게 식는 듯한 충격과 함께 그는 하루가 자신을 구했다는 사실을 온몸으로 실감했습니다. 믿기지 않는 현실에 멍하니 하루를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눈동자에는 하루에 대한 깊은 경외감이 서렸습니다. 민수는 하루를 품에 안은 채 현관 앞 차가운 계단에 주저앉았습니다. 새벽 공기는 차가웠지만 그의 몸은 후끈거렸습니다. 심장은 여전히 격렬하게 뛰고 있었고 손발은 걷잡을 수 없이 떨렸습니다. 눈앞에는 아른거리는 불길과 코끝을 맴도는 매캐한 연기 냄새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겪은 충격과 공포에 휩싸여 한동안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오직 하루의 작은 심장 박동 소리만이 그의 귓가에 선명하게 들려왔습니다. 살아있어. 내가 살아있어. 그는 하루가 자신의 생명을 지켜주었다는 사실을 온몸으로 느끼고 있었습니다. 하루는 민수의 품에 안겨 민수의 뺨을 축축한 혀로 핥아주었습니다. 그 따뜻하고 부드러운 혀의 감촉에 민수는 겨우 정신을 차렸습니다. 눈을 감고 하루의 작은 몸을 더욱 깊이 끌어안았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하루의 보드라운 머리를 조심스럽게 쓰다듬었습니다. 하루의 따뜻한 온기와 고른 숨소리가 민수의 불안한 마음을 조금씩 진정시켜 주었죠. 그의 눈가에는 어느새 뜨거운 눈물이 맺혔고 이내볼을 타고 주르륵 하염없이 흘러내렸습니다. 슬픔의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살아있다는 안도감, 하루에 대한 미안함과 헤아릴 수 없는 고마움이 뒤섞인 복합적인 감정의 눈물이었죠. 민수는 울음 섞인 목소리로 하루에게 거듭 속삭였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격한 감정으로 떨렸지만 그 진심은 분명했습니다.
하루야, 네가 날 살렸구나. 그는 하루의 작은 머리를 자신의 어깨에 기댄 채 녀석의 털을 부드럽게 쓰다듬었습니다. 내가 너를 이 위험한 세상에서 구해주었다고 자만했었는데 아니었어. 오늘 내 생명을 구한 건 바로 너였어. 네가 아니었다면 나는 지금 이 자리에 없었을 거야. 내 삶은 이미 끝났을지도 몰라. 그는 하루를 처음 만났던 보호소에서의 기억, 하루가 자신에게 천천히 마음을 열어주던 순간들, 그리고 오늘 새벽 자신을 깨우기 위해 필사적으로 노력했던 녀석의 모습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민수는 하루의 작은 몸을 더욱 소중하게 끌어안으며 벅차오르는 감정을 주체하지 못했습니다. 하루는 그의 품 안에서 편안한 숨을 쉬고 있었고 그 온기는 민수에게 살아있음의 의미와 삶의 소중함을 다시금 일깨워 주었습니다. 하루야, 정말 고마워. 내가 너에게 얼마나 큰 빚을 졌는지 몰라. 민수의 입술에서는 연신 고맙다는 말이 흘러나왔습니다. 그 밤 민수는 하루에게 받은 생명의 은혜를 절대 잊지 않으리라, 그리고 앞으로 하루에게 더 많은 사랑과 행복을 주리라 굳게 다짐했습니다. 그의 삶은 하루를 통해 완전히 새로운 의미를 얻게 되었습니다. 불길 속에서 다시 태어난 것처럼 그는 이제 하루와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하루는 그의 품에서 조용히 눈을 감고 민수의 심장 박동 소리에 귀 기울이는 듯 했습니다. 그 둘 사이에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깊은 유대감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민수의 삶은 180도 달라졌습니다. 하루에게 더 많은 사랑과 시간을 쏟는 것은 물론 그의 내면에도 큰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그는 더 이상 과로와 야근에 자신을 무작정 내던지지 않았습니다. 회사의 늦은 회식이나 불필요한 야근은 단호히 거절하고 퇴근 후에는 곧장 집으로 향했습니다. 텅 비어있던 그의 저녁 시간은 이제 하루와 함께하는 행복한 시간으로 가득 찼죠. 매일 저녁 집 근처 공원을 산책하며 하루와 함께하는 시간은 그에게 가장 큰 기쁨이었습니다. 따뜻한 햇살 아래 혹은 시원한 바람 속에서 하루와 함께 걷고 뛰는 동안 민수의 마음속에는 평온함과 만족감이 가득 찼습니다. 하루가 좋아하는 간식을 주며 행복해하는 녀석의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도 그는 피로를 잊고 웃을 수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피곤하다는 핑계로 미뤄두었던 집안일도 부지런히 해냈습니다. 하루와 함께 있는 시간은 그에게 진정한 삶의 활력과 의미를 선사해 주었죠. 민수는 하루를 통해 삶의 균형을 찾아가고 있었습니다. 회사에서도 그는 더 이상 무기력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이전보다 훨씬 활기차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뿜어냈습니다. 점심시간에도 동료들과 어울려 하루 이야기를 꺼내곤 했죠. 회의 중에도 하루 사진을 자랑하며 동료들에게 유기견 입양의 중요성과 생명 존중에 대한 이야기를 자연스럽게 꺼냈습니다. 그의 책상 한편에는 하루의 사진이 놓여 있었고 틈날 때마다 사진을 보며 따뜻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동료들은 민수의 극적인 변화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항상 피곤에 찌들어 있던 그가 이제는 활기찬 모습으로 변했고 그의 긍정적인 에너지는 주변 사람들에게까지 영향을 미쳤습니다.
몇몇 동료들은 민수에게 유기견 입양에 대해 진지하게 묻기도 했습니다. 민수는 하루를 입양했던 동물보호소에도 직접 연락하여 진심 어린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하루 덕분에 자신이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다고, 하루는 그에게 단순한 반려동물을 넘어 생명의 은인이자 진정한 가족이라고 진심을 다해 말했습니다. 보호소 관계자들은 민수와 하루의 이야기에 깊이 감동했고 그의 사연을 하루의 사진과 함께 보호소 SNS에 올리게 되었습니다. 하루 덕분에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됐다는 민수의 진솔한 사연은 삽시간에 온라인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얻으며 퍼져나갔습니다. 사람들은 민수와 하루의 이야기에 깊은 감동을 받았고 이는 유기견 입양에 대한 뜨거운 관심으로 이어졌습니다. 보호소에는 하루처럼 버려졌던 수많은 유기견들이 새로운 가족을 찾고 싶다는 입양 문의가 폭주하기 시작했고 이전에는 엄두도 못 냈던 입양 설명회가 연이어 개최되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민수의 사연을 듣고 몇몇 기업들은 유기동물 보호 캠페인에 기부금을 내거나 봉사활동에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민수와 하루의 이야기는 한 생명을 살린 것을 넘어 수많은 유기동물들에게 새로운 희망과 삶의 기회를 안겨주었습니다. 민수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작은 영웅이 되어 있었죠. 그의 작은 실천이 만들어낸 거대한 기적이었습니다. 해질녘 붉게 물든 노을이 아름답게 드리워진 한강공원. 민수는 잔디밭에 돗자리를 깔고 앉아 따뜻한 햇살을 맞고 있었습니다. 강바람이 살랑이며 하루의 부드러운 털을 간지럽혔습니다. 그의 무릎 위에는 하루가 머리를 얹고 눈을 감은 채 평화롭게 잠들어 있었죠. 하루의 고른 숨소리가 민수의 귀에 잔잔한 자장가처럼 들려왔습니다. 민수는 하루의 보드라운 털을 조용히 쓰다듬으며 따뜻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더 이상 과거의 피곤함이나 지친 기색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대신 평온함과 깊은 만족감이 가득했습니다. 민수는 잠든 하루의 귀에 나지막이 속삭였습니다. 하루 없었으면 나는 없었을 거야. 이제 하루 없는 삶은 상상할 수도 없어. 하루야, 정말 고마워. 내 인생을 다시 찾아줘서. 그의 목소리는 진심으로 우러나오는 깊은 감사와 사랑으로 가득했습니다. 하루는 그에게 단순한 강아지가 아니었습니다. 하루는 그의 삶의 전부이자 그를 다시 살게 한 존재였습니다. 그리고 스크린에는 다음과 같은 따뜻하면서도 강력한 메시지가 천천히 떠올랐습니다. 이 메시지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은 울림을 주었고 유기동물에 대한 사회적 관심을 다시 한번 일깨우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당신이 외면한 하루, 누군가에겐 삶의 마지막 끈입니다.